3월 5일 목요일. 오늘 아침도 신나게 걸어갔다. 오는 길에도 걸어왔다. 운동기구가 있는 곳마다 운동을 하고 왔다. 집에 오니 많이 걷고 운동하고 와서인지 다리가 아프다. 배도 고프다. 어제 서울 올케가 보내준 소갈비탕을 하나 꺼내 데워서 파를 송송 썰어놓고 마무리로 후추를 뿌려 먹으려 하니 오마이갓, 고기가 너무 질기다. 국물에다가 밥을 말아서 먹었다. 고구마 치즈떡도 구워 먹었다. 힘찬이 데리러 가서 힘찬이를 태우고 병숙이 일하는 곳으로 갔다. 병숙이는 교인이자 친구다. 며칠 전부터 자기네 집 짠지 있다고 가져다 먹으라고 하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못 갔다. 이 친구는 자기네 화장실에서 넘어져 갈비뼈가 부러져 몇 개월 집에서 쉬었다. 물론 전에 일하던 곳에서도 잘렸고 더 이상 쉴 수가 없어서 오후에 하는 요양보호사 일을 시작한 지 3일 됐단다. 일하는 아파트 앞에서 기다리다가 나오길래 태우고 친구네로 가서 짠지를 얻어가지고 왔다. 힘찬이네 가서 운동 좀 시키고 씻기고 했는데도 오늘은 힘찬이 엄마가 늦는다. 그래서 그냥 집으로 왔다. 오늘 오전에 운동을 너무 심하게 했나? 오른팔 안 아프던 팔도 아프다. 그래서 찜질을 하고 힘찬이네서 얻어온 안마기로 안마도 해보았다. 온몸이 너무 아프다.